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회전운동에서 회전운동을 하는 겁니다. 여기에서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 아까랑 상당히 비슷한데요. 여기에서 구조가 하나가 더 들어갔어요. 그래서 여기가 링크가 하나, 둘, 셋 이렇게 세 가지 링크가 있어서 축이 세 개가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어떻게 회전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. 회전운동이 여기 손잡이를 돌리면서 회전이 되고요. 그러면서 여기 부분도 손잡이 부분이 회전이 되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한번 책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책을 보시면 여기에 있는 이 링크 구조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이 모습입니다. 이거 역시도 여기에서 책에 있는 것처럼 이 길이를 아까 생각한 것처럼 길이 부분이 잘 맞아야 이 부분이 회전을 잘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바이!